통화 발행량 급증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시대, 선물시장이 기회라고요? 잠깐. 들어가기 전에 이것부터 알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소액 투자자의 생존 가이드라인을 소개합니다. 먼저 인플레이션 때 선물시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째, 변동성이 미쳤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급등락하고 경제지표 발표 후엔 갭이 펑펑 터집니다. 둘째, 금, 원유, 농산물 같은 상품 선물이 강세를 보입니다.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거든요. 셋째, 금리 선물이 난리납니다. 중앙은행이 금리 올리니까 채권 선물은 떨어지고 거래량은 폭증하죠. 마지막, 레버리지 위험이 두 배로 증폭됩니다. 변동성 큰 시기에 마진콜 맞으면 끝장입니다. 그럼 소액 투자자는 어떻게 살아남을까요? 하나, 리스크 관리가 전부입니다. 손절매 라인 정했으면 무조건 지키세요. 한 번에 전체 자금의 510%만 걸고 레버리지는 최소화하세요. 수익보다 생존이 먼저입니다. 둘, 겸손하세요. 시장 예측은 신도 못합니다. 대응만 하세요. 모든 기회를 잡으려 하지 말고 확신 있을 때만 들어가세요. 셋, 공부는 계속하세요. 경제지표 발표 체크하고 과거 인플레이션 시기 패턴 공부하고 자기 거래 기록은 꼭 남기세요. 넷, 감정을 죽이세요. 남들이 돈 번다고 FOMO 느껴서 따라가면 끝입니다. 연속 손실 후 복수 매매? 절대 금물. 연속 수익 후 과신? 그것도 금물. 다섯, 현실적으로 생각하세요. 선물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일확천금 꿈꾸지 마시고 꾸준한 소액 수익이 목표예요. 그리고 생활비는 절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마지막, 전략적으로 접근하세요. 자기만의 매매 규칙 세우고 불확실하면 관망도 전략입니다. 쉬는 것도 투자예요. 기억하세요. 인플레이션 시기 선물시장은 기회이자 함정입니다. 큰 수익보다 자본 보존이 먼저. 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최고의 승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